그 팬먹이도 다들 사나? 팬먹이?
나는 집 앞에 있을게. 나한테 하고 싶은 사람 꼭 집 앞으로 와줘. 나 집 앞에 있어.
성태 오빠, 성태 오빠. 할래, 조디 할래.
나 오장장이 집 앞에 있어.
이거나 받아.
그리고 이제
일반 강화석이구나.
갈까요? 오장장이?
갑시다. 몇 개야 누나?
나?
한 세트 갖고 왔어요.
누구 해줘?
조디가 해줄 수도 있는 거고.
어디야? 집이야? 난 에나로 와.
순이나.
아.
우리도 가자!
가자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문 닫아 씨.
저 안에 가라 안에.
아니 근데 오아야.
어?
스택 쌓았으니까 이번엔 되지 않을까? 진짜.
귀여워. 귀여운 아프네 이 녀석.
나는 딱딱으로 가. 딱딱으로.
cute한 부분이야? cute한 부분.
나이스!
마음.
성태 오빠
저기서 뛰어. 나도 뛰어버려. 딱딱.
성태 오빠 좀 나와.
뺨을
자, 사페 오빠는 이제 주머니, 그 엔더 주머니에서 상급 꺼내와. 이거 다 넣어놓고.
다 넣었어. 딱! 기다려봐.
엔더 주머니에 그 상급 꺼내와.
꺼내왔어.
꺼내왔어?
리타 언니도 꺼내. 아 너무.
아 수피야.
응?
아니 강화모 붙였다고 오아 나 빼고 다 되네. 은퇴해라고 긴말 오는데 이거는 이거 제재 좀 줘라 이거는.
나한테 1트밖에 없어.
아니
제발.
아 골라 리타 네가 하고 싶은 대로 가.
10%. 가자! 가자! 가자!
와 씨발.
와.
말이야
야 절로 가.
몇 개 남았어 상급?
10개.
충분해.
얼굴이 너무 무서워.
영장은
되겠다 이거 잘하면.
나 지금 가자!
가자!
<laughs>
여섯 개.
간다 연속으로 간다 연속으로 간다.
6개, 단 6개야.
나이스.
개지렸다.
또 눌러.
다음 누구야? 도파민 맛있다 이거. 다음 누구야? 다음 영창이구나.
가자!
나이스.
나와서 영장.
15 가자 15 가자 15 가자.
가자!
법사가 돼야 돼. 나이스. 16 간다. 이러면 16 간다. 이러면 16 간다.
아니 뭐야? 가자! 가자! 가자!
몇 초 남았어?
저 4트 남았습니다.
간다. 4트 끝까지 간다.
네.
제발.
윤장 321 깜찍하게 해줘.
까비 근데 이것도 미쳤다.
순이 누나 조디악 선택. 그녀의 선택은? 표정 왜 이렇게 우울해? 미안하다고. 아 진짜 울상이네 또. 아 망구부터 보고 와야지. 망구가 붙어야 되는데. 끝.
아 뭐고?
끝났어.
이제 없어, 이제 없어.
안 돼요, 없어서.
이제 이러면 딱 내일부터 다시 하면 되는 거야.
아니 근데 오아야 진짜.
가만 다 했잖아.
진짜 찐막.
아, 하지마.
아 아니야. 믿어.
뭐라고?
오장당이 기운 차려.
믿어.
고개 들어봐.
찐막이.
혀를 뚫어야 돼, 혀를.
딱!
오케이.
개구리 개구리 제발.
내일부터 딱 하면
제발.
출발하기 전에 성태 오빠.
내가 삼채로 가서 망구랑 죽이고 북쪽 맞죠 형들?
맞습니다.
망구가 침대를 찍어놔가지고.
내 삼채 동쪽 끝에다가 침대 찍어놨어.
야, 다 준비해 가자. 보물찾기.
야.
준비 완료.
간다. 준비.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o.
남쪽.
망구나 들어왔어.
나 아래에 있어, 조디야.
망구나 북쪽. 죽었어?
빨리.
아니요, 북쪽으로 갈게요.
파티 다테 파티 다테. 가.
나이스.
얘들아 전설방패 3개 있대. 채널마다 하나씩 있는 것 같아. 화이팅 하자.
화이팅!
화이팅!
진짜.
대형만 5천이래. 이러면 나 꺾어야 돼 다시.
자, 지금 보물찾기 이벤트 스타트했습니다. 과연 누가 좋은 보물을 가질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자, 보물 목록은 이렇습니다. 고대 주작 반지, 청룡 반지, 전설 방패 3개, 방패 종이, 골드, 강화서, 태초 성공주문서, 고가 권력 데이트, 선택권, 날탈권, 놀이터 코인, 확정권 먹었습니다. 이걸.
나올 때가 됐는데.
인정.
아씨.
와, 초대권 뭐야?
아 뭐야?
돈을 바꿀 수 있잖아. 아니야?
아니 저거는 사람을 초대하는 게 아니라 악놀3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음.
근데 리타는
나 악어 쿠룬데.
악어 쿠루잖아.
와 마을고민.
아 삼체 소식이 없네. 이거 삼체 소식이 없다. 어 찾았다. 찾았다.
찾았어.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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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제발 방패 제발
아니 영웅이 아니라 전설.
전설.
제발.
아, 전설 전설 전설. 전설 방패.
제발. 아 씨발 일반. 아 일반 강화서 4세트 씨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까비 까비.
어?
반지야? 와.
보물상자다. 보물상자다. 나 보물상자 찾았어.
나 찾았어.
나이스.
나이스.
찾았다고 떴나?
아 근데 우리는 맨날 왜 이래?
아니 무슨
12개 남았어 이 채널.
불러달라고.
나 보물탄 찾았습니다. 와.
나이스 나이스.
자, 가볼게요, 가볼게요. 제발요, 제발요. 하나님 아버지, 제발 부처님 알려주세요, 제발. 제발, 제발. 설산 위에 있는데 이거? 형들?
아, 북서쪽, 북서쪽.
어린 게 아니라.
이거 뭐야? 와, 망해! 와, 망해! 와! 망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전설이야?
있다는 거야.
와, 전설 방패, 전설 방패!
야, 이거 5%! 회피 5%! 일단 가보자. 나 또 간다. 간다.
일단 찾자, 우리 일단 찾자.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삼채.
오아야, 오아야, 오아야!
제발. 두두두.
방패 뭐야?
아니 서버 첫 상자가 전설방패 믿겠다.
지렸다.
리타 언니.
와!
와, 레트 또
먹었어?
벌써?
두 개 아니야?
원래 저것도 팔겠는데?
아니 맨날 먹어.
또 레트야?
디에는 또 바로 긴말 넣었나 보네. 전체 준비할까 우리?
야 이번에 확실하게 해봐. 우리만 반지 없잖아. 그거 저 봐봐 대하가.
아, 긴말 넣긴 했어.
2채 4채 전설방패 남아있다 아직 우리.
아 가야 돼 이거 먹어야 돼. 꼭 먹어야 돼 이채. 이채 할만해 진짜.
아 근데 저 채널 옮기기는 뭔가 좀 늦은 것 같은데 그냥. 아니면 옮겨서 그냥 가볼까 어디라도?
하고 싶은 대로 해. 이미 한 건 했잖아.
맞아.
너 끌리는 대로 가. 너 끌리는 대로.
남들 간 길 가는
그러니까 그걸 딱 끄니까 남들이 어디로 간지 모르니까.
너 어차피 다 똑같아. 너 끌리는 대로 가.
그래 끌리는 대로 가. 이미 한 건 했잖아.
하는 대로 해.
거래 가능이네. 놀코 이거.
왜 누군데 방금?
푸닝?
찾았어?
앞에 있는데 잠시만.
왜?
지기삐. 아 겹쳤나봐. 지기삐.
아니야. 저 지금 단단한 목재방패. 근데 이거 영웅 아니네.
아니 그래도 좋아.
아니, 야, 없는
좋은 거야? 나이스!
방패
어디야? 지금 하나도 못 찾은 사람도 있다고.
거짓말하지 마. 하나도 못 찾은 사람이 어딨어?
야, 보물찾기 세 번 하면서 한 번도 못 발견한 사람도
거짓말하지 마. 한 번도 못 발견한 사람이 어딨어? 상자 앞에서 미니맵에서 놓치고 간 사람은 절대 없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그 정도면 잠수한 거 아니야?
와, 남봉님.
사채.
이러면 사채 남았다, 사채.
사채 가는 게 좋지 않아?
전부 다 갈까?
나는 그냥 올인하는 게 나을 듯.
나 사채 간다.
보면은 9개, 보물도 9개 남아서.
사채 갈게. 밑에 사채도 몇 시 쪽이야?
나 5시.
사채 몰빵 간다 얘들아. 사채.
이거
네, 사채 확인이요.
아, 혼자 느낌 온 대로 그냥. 나는 북서 간다, 북서.
북동 북서. 응? 아니야, 가던 대로 가. 놓치면 어쩔 수 없는 거야.
와, 저기서 하나 찾았구나.
진짜 건배.
구슬린이 어디였어?
자, 이러면 S급 날탈이라도
흩어져야 되나 우리?
이제는 흩어져야 될 듯. API로 먹자! 박패! 다 없다 씨.
API로 나오나?
어, 나와. 그 카드 예티랑 그 1포.
아, 거기 몬스터에서.
예? 아니 나 아니야 완전 바로 옆이었는데.
와, 이만희.
진짜 왔는데. 나 자체였잖아, 그지?
자체.
어?
마이너스 2000.
이거 이제 와서 파티하자.
아, 뭐야. 자체도 없었고.
성태형.
어?
성태형 저 이거 X 자체 상급 가와서 그거 X 좌표가 같은 라인인데 이거 훑어보고 갈까요? 아니면 그냥 갈까요?
홀터 홀터.
네, 남쪽으로만 쭉 훑고 바로 갈게요. 하급 200개래. 하급 200개.
아, 하급 200개면.
갈까요 그냥?
그냥 와, 하급이면.
예요. 집에 방패 놔두고 갈게요.
아이.
나 여기 있어, 여기서 있어. 이렇게 너만 보며 기다려 나. 오 나의 birthday처럼 첫 데이트처럼 너를 기다려 거야. 나 거기 있어, 거기서 있어. 이렇게 나만 보여 기다려 나. 하얀 솜사탕처럼 첫 키스처럼 그게 너무.